미리 저기서 쏘고 왔어야 되나? 마신상에서 미리 쐈어야 되나? 어우씨, 너무 느리니까 <laughs> 좀 지루해요. 이 새끼 저거. 히어로 모드냐고 하면 히어로 모드밖에 좀 빨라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느리지? 뭐야? 히어로 맞는데? 아이씨. 어우, 너무 느려. 너무 느린데 공, 공속은 히어로 모드가 아니고 어려운 모드인데 피통은 야, 씨. 이거 모르겠네요. <laughs> 사실 그 히어로인데도 공속은 어려운 모드라 그닥 재미가 없고 피통은 돼지라 긴장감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씨, 이거. 아, <clears throat> 어? 와. 아, 카단 괜히 온 것 같아요. 어차피 칸도 안 되지만 그래도 너무 공속도 느리고 피통은 돼지고 실망인데 카단. 아, 우리 초랑행님, 우리 길드의 초랑행님 타이틀작 하시는구나.
긴장감이 떨어져서 영 흥이 안 나요. 아씨. 아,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해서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최선을 다해서 빨리 끝내볼게요. 아이씨. 오, 나이스. 아이씨. 아, 키 입력이 안 돼. 아씨. 아니, 가만 있어봐. 그러면은, 그러면은 배신 히어로도 딱 이러겠는데? 돼, 피통큰 돼지가 됐겠는데? 배신 히어로도 갈 필요가 없네. 시즌 투는 그럼 시즌 원 보스든 안 와야지. 제가 카단을 버리게 될지는 몰랐어요, 솔직히. <laughs> 저기서 못 막나?
어우씨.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
아, 봄신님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카단 공속 너무 느려졌죠? 아니, 혹시 설마 내 실력에는 그게 맞습니다 라고 <laughs> 그, 그런 말 말고요. <laughs> 혹시나 그거 말고 공속이 너무 느려지고 돼지가 됐어요. 아, 캐릭터가 더 빨라졌어요? 아, 그것도 이제 뼈 있는 말씀이시긴 한데 이제 캐릭터들이 너무 빨라지기도 하고. 응? 어? 뭐지? 제가 지금 오십육 공속이에요. 근데 공속이 예전보다 그 손, 범의신하님 말씀처럼 옛날보다는 공속이 빨라졌는데 그거만큼 보스들이 공속이 또 빨라지지 않았습니까? 예전에 그 봄신님도 본신님께서 아시겠지만은 나는 모르지만 예전에 그 해모나 초창기 속도하고 근데 그 속도로 그 속도로 붉은 페어 뭐 놀, 놀칩딘 그 정도 상대할 정도 아니었던가요? 그 정도 속도로는 지금 뭐 시즌 쓰리 보스 속도는 택도 없고 보스의 공속을 높이면서 그 캐릭터들의 공속도 같이 높아지긴 했는데 이, 이 뭐야?
<laughs> 저걸로 밀려났어. 우, 쉣! 아니죠. 방울님, 저걸 못 피하나 보네요. 졸졸 따라당기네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. 저 다 파해법이 있습니다. 단지 제 컨이 똥컨이죠. 아, 우리 비제이님 컨이 똥컨이시네요. 그냥 그러면 네 맞아요 유유 이럴 거예요. <laughs> 저 다 피하는 파해법이 다 있어요. 유저들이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영전이 그 보스 패턴을 파악하고 그거를 파해시키는 그런 게임이었기 때문에 다 저거 파해시키는 방법이 다 있는데 제가 지금 제대로 응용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아직까지도 보스들한테 어, 덤빌만한 재미가 있다는 거. 아, 이게 이공, 근데 이공, 이 공속에 이중, 이, 이 피통이냐 그러면 좀 짜증나요. 아씨. 차라리 공속을 더 올리고 피통을 좀 더 줄였, 줄였으면 좋겠네. 나 같으면. 아니, 그건 나가 내 성격이고 또 지금 추피 때문에 이게 추피 사천이나 오천 되는 사람이 왔으면은 이거 뭐 금방 잡겠죠. 추피 깡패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아니 추피 오천짜리 아리샤로 오냐 그러면은 얘 금방 잡을 수 있을까? 딱 그렇게 딱 그렇게 재미가 없네요. 아씨, 초랑이님이랑 시즌 쓰리나 놀아야 좀 실망스럽네요.
아, 아니다. 우리 초랑형님하고 둘이서 가느냐 그러면요, 그 시즌 쓰리 보스 잡으려면요 진짜 안 걸릴 거예요. 이 고수분들하고 같이 가긴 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돼버렸네요. 아, 씨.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 아, 나 어떻게 해야 되죠? 본심님, 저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그 제 스펙 가지고, 제 스펙하고 우리 초랑형님 음, 스펙하고, 초랑형님이, 오, 초랑형 삼천사백이네. 요렇게 둘이서는 시즌 쓰리를 못 가죠. 보스가 안 죽잖아요. 죽어요? 이 둘이 일 던 도냐 그러면 일 던 보스가 레이드 보스급일 텐데 지금. 아, 아이 그놈의 추피 씨. 짬뽕 됐으네. 짬뽕 됐으네. 아, 굉장히 짬뽕이네요. 네. 봐봐요. 우리 초랑형님하고 어, 음, 저하고 둘이서 도네갈 일 단을 한번 가볼게요. 이 도네갈 일 단 이 보스가 우리 이 스펙에는 이 보스 일 단 보스들이요. 일 단 보스들이 레이드 보스급이에요. <laughs> 아! 아이 온천 먹고 그러네. 온천 먹고 갈걸. 아, 이걸 적, 적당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야 되나. 내일이나 모레쯤 태섭에서 나오겠죠. 태섭에서 미리 나오겠죠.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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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 나오겠죠. 저, 그, 저 뭐냐, 라이즈 패치 전에 이 스펙으로요. 그 시즌 쓰리 그 레이드 보스 혼자서 솔, 솔풀도 가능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똥이 돼서 그렇지. 굉장히 괴롭네요. 그래서 내 부캐들이요. 부캐들이 거의 다 뭐 이런 스펙이거든요. 많아봤자 십일 강.